아, 너라고. 야, 오늘 그거 하자. 매니큐어 발라주게 하자.
그러니까 하자니까.
손톱 보니까 손톱에 떼꼈어.
때 없음, 때 없음, 때 없.
떼꼈음.
<laughs> 어, 어, 죄송해요. 어떡해. 어, 괜찮으세요? 그럼 여기도 발라야 돼? <laughs> 여기도 발라야 돼?
빨리 빨리 큐티클에 다 만지고 난리 났네.
<laughs> 졸린 것 같아.
아, 진짜.
<laughs>
오늘도 어김없이 출근. 저기요, 왜 한숨을 쉬냐고. 아, 오늘도 촬영 가고 있는데 꼬라지가 말이 아니죠. 나 이제 모든 걸 포기했잖아. 약간 약간 이제 좀 촬영도 좀 프리하게 하려고.
갱자매니까 그렇지.
아, 지금 먹방 촬영 가는 건데요.
나 요즘 운동 열심히 하잖아. 맞죠?
<laughs> 또 누구 팰라고. <laughs> 누구 팰라고 그렇게 운동을, 근력 운동을 하냐고. 유산소를 좀 조져보세요.
아, 나 유산소 하는데 근육이 붙어.
<laughs> 아니야, 졸라 축복받은 몸 아니야 그거?
미쳐버리겠어. 힘내.
차가 안 나가, 씨.
힘내.
아, 멱다야, 살 빼라 했지. 차가 안 나가잖아. 아, 자꾸 자꾸 제 몸에 돈 터치요.
빼고 있잖아.
아, 건드지 마세요. 왜 자꾸 건드냐고요. 아, 손 시려운데 어쩌라고. 히터 앞에 대회! 아, 진짜 손 잡지 마세요. 아, 진짜 소름 끼치니까. 아, 깍지 꼈어! 아! 아! 아, 너라고. 야, 오늘 그거 하자. 매니큐어 발라주게 하자.
아, 다음에 서로 네일 아트 해주기 이런 거.
그래요.
보라색만 사면 되는 거지?
<laughs> 손톱 보니까 손톱에 떼꼈어.
<laughs> 그러니까 하자니까. 때 없음, 때 없음, 때 없.
떼꼈음! 떼꼈음.
진짜 그렇게 루머, 루머 퍼뜨리고 다니면 돼요, 안 돼요?
아! 안 돼요. 아. 제가 먼저 받는 건가요?
네, 오늘의 컬러는요.
아, 지랄, 이거 내가 산 거잖아.
<laughs>
이거 내가 너 해주려고 산 거잖아.
아, 무슨 소리예요?
아, 놔, 빨리.
오늘의 컬러는요.
<laughs> 아, 개똥 싸지 마세요, 빨리.
<laughs>
아, 아, 죽는다, 진짜. 빨리 놔라. 제가 선택한 컬러는 이겁니다.
아, 잘못 알고 오셨네요.
아, 진짜 나대지 마세요.
<laughs> 다른 건 다 배워봤는데 네일 아트는 한 번도 안 배워봤어요.
빨리 발라주세요. 아, shut up.
<laughs> 어, 어, 죄송해요. 어떡해. 어, 괜찮으세요? 자, 오늘도 또 이소. <laughs>
다이소 제품 어디 발라볼 거야? 어디에 더부터?
어떻게 해드릴까요? 아예 내 맘이지.
알아서 네 맘대로 해. 그러면 뭘 어떻게 될까 물어봐.
그럼 여기도 발라야 돼? <laughs> 여기도 발라야 돼?
빨리 빨리.
<laughs> 어디든?
어디다 칠하려고요? 손톱에다 칠하는 거 맞죠?
고객님 남자친구랑 헤어지셨다면서요?
네?
있은 적이 없는데 어떻게 알아?
<laughs>
아, 제가 착각했네요. 없었지, 한 번도.
큐티클에 다 만지고 난리 났네.
졸린 것 같아.
아, 진짜.
<laughs>
야, 그거 한 번에 다 바르면 안 돼.
그럼. <laughs>
<laughs> 아니, 야, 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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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. 한 번만.
야, 아, 야, 진짜, 아, 진짜 매니큐어를 바르는 게 아니고 얘는 얹어.
<laughs> 아, 여러분, 자, 이제 시작해볼게요.
아, 이게 번지네.
얇게 바르라는 얘기죠?
네.
그래, 그렇게 얇게 바르는 거야, 얇게.
이렇게?
아, 살에다 바르냐고, 매니큐어.
네.
아니, 얘 봐요.
아, 이거!
얘 봐요, 여기 매니큐어를 살에다 발라요.
뭐라고 살해당하고 싶다고?
아니, 아니.
<laughs>
나 여기 엄마 얘기 너무 무서워. <laughs>
살해당하고 싶다고? 아, 이거 다 이렇게 하면 없어져요. 이거 마무리 단계 몰라요?
그래, 기다려봐. 진득하니.
그래, 왜 이렇게 기다림성이 없어.
다 바르고 엄마 한번 하자.
그래.
아, 싫어.
어.
나
<laughs> 아, 근데 나 진짜 진심으로 나 손 못생김. 엄마 닮아서 그래.
아, 맞아. 우리 둘 다 똑같지.
웃기긴 해.
그래.
그치?
나 손
완전, 완전 엄마랑 똑같잖아, 손.
아, 그니까.
판박이야. 결론 엄마 닮아서 못생겼다.
뭐, 야, 그래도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애지중지 키웠잖아.
뭔 소리야. 물 겁나 묻혀가지고 주부습진이 났는데.
엄마, 갱자매 영상 봐. 설거지를 그렇게 많이 해. 어, 설거지감 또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<laughs> 어, 식겁했네. 숟가락질을 얼마나 해야 됐으면 굳은 살이 그냥.
아, 젓가락질 안 했어요. 연필 잡아서 공부하느라. 네, 맞아요.
아, 양, 양심도 같이 먹어서.
맞아요. 사실 젓가락이에요.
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막 올리면 돼요.
맞아요?
이런 손가락에 이렇게 탁, 탁.
아, 됐어요. 오, 오, 이쁜데요?
됐어요. 그쵸? 이쁘죠?
어, 너무 이뻐요.
잠시만 그렇게 보세요.
리마. 괜찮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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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, 알았어요.
아직 안 끝났어요. 잠시만요. 아, 잠시만요.
아! 아, 진짜 기분 더러워. 아, 아, 하지 말라고, 진짜. 자, 여러분, 저는 이렇게 네일 아트를 했습니다.
어머, 여기가 신장 개업한 매니큐어 집인가요?
네, 어서오세요. 자, 이번엔 제가 멱다를 발라줄 거예요. 자, 여러분, 오늘 제 멱다의 네일 아트 작품명은 불타는 불족발. 네일 아트는 이렇게 바르는 거지. 한 번.
아, 그러니까 보라가 그지 같았다니까?
아니라니까. 내가 훨씬 잘 바른다, 진짜.
내 손톱이 예뻐서 그래.
나 이거, 나 이거, 나 이거 족발집에서 봤어. <laughs>
뭐, 왜 빨간색?
아, 불타는 불족발. 일 호 멱다가.
누가 선택한 거야?
내가 했겠어?
살짝 이제 족발에 때가 낀 거지, 검정색으로.
아, 싫어. 빨간색이 뭐야.
불닭, 불닭, 불닭. 짠! 저는 요렇게 선택하겠습니다.
여기 좀 재료를 아껴요. 옆에 다 빈 거 보이죠? <laughs> 달아봤거든요.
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자. 아나바다. 야, 손톱이 작아서 이게 파츠가 안, 안 들어가는데? 이거 다 안 들어가는데요? <laughs> 이거 좀 주세요.
되게 아랍권 가야 될 것 같지 않아요?
<laughs>
그만하고 싶어. <laughs> 그만하고 싶어.
약간 이제, 이제 이 작품명 이제 손톱에 때 낀 거.
언니 살점이 낄 것 같지 않아, 나중에?
음.
<laughs>
어, 야, 은근 괜찮아. 잘했어. 내가 더 잘한 것 같아. 손 펴봐. 이천이십사 년 이제 트렌디.
이건 구십 년대도 아니야. 한 칠십, 팔십 년대야. 이러고 나이트 갔지? 손톱 뽑혔어.
<laughs> 여러분 비교해보세요.
<laughs>
이쁘죠? 아, 나 진짜 이쁘게 잘했어. 엄마 될 거야.
아, 현관도 저렇게 망쳐놓고. <laughs>
아, 현관 예뻐.
아, 웃기지 마세요.
어?
맞아, 현관 이뻐.
그나마 다행인 건 이거는 지울 수 있으니까 다행인 거야. <laughs>
야, 멱다야, 일주일 동안 엄마 아세톤 주지 마라. 우리, 우리 아빠가 진짜 매니큐어 좋아하는데. 그죠? 우리 아빠는 진짜 패셔니스타 멋쟁이라서 진짜 매니큐어 사서 직접 바르고 다녀요. 그러니까 발가락.
직접 바른 게 아니라 네일아트까지 갔었어.
아, 진짜?
맞아.
그래.
세상에.
나는 못 갔는데 <laughs> 본인이 가서 진짜.
아, 일단 저쪽.
아니야.
아, 빨리. 아, 양쪽 손 해야죠.
아, 뭐 양쪽이야.
빨리. 양쪽 이거, 이거 이렇게 투명으로만 해줄까?
그냥 한쪽만 해. 그럼 이거 두 개만 발라.
알았어, 알았어.
아, 왜 검정색이야, 이씨.
아, 빨리 오세요. 두 개밖에 안 바르니까.
아, 싫어.
아, 빨리 와. 이거 매니큐어 바르면 좋은 점이 손톱에 떼껴도 티가 안 나요.
넌 떼, 떼낄 일이 없잖아. 잠만 자고 먹고. <laughs> 아, 여기라니까 왜 자꾸.
아니, 아, 거기다 안 붙여. 여기다 붙일 거야. 짠!
다 젖어놓고 다니잖아.
아, 야, 야, 이거 왜 이러는데? 어? 짠! 완성! 자, 여러분, 저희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
야, 어디 가서 손 못 내밀겠다. <laughs>
두 번 다시는 이제 안 하려고요. 이게 뭐야, 이게.
처참해요. 이제 바르는 건 끝났어요.
맞아. 이제 페인트고 매니, 매니큐어고 절대 안 함. 뭘 안녕이야.
안녕.
<laughs> 아, 엄마 왜 주워?
야, 회사 가서 이거 보여주면은 어, 너 욕먹어.
<laughs> 왜, 왜, 왜 내가 욕먹어? 자, 여러분, 안녕. 치워.
<laughs> 네가 싫어.
안 내면 치우기 가위바위보.
오케이.
아이, 아이씨, 유, <laughs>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에이.
아, 유명하네.
치우세요. 치우세요.
에이.
멱따 시켜. 멱따 협력하잖아.
무슨 소리야.
아니, 난 널 원해.
승부의 세계는 냉정합니다.
널 원해.
자, 여러분, 번외편으로 아빠 또 해보도록 할게요.
영 시원찮네 이거 하는 게. 응, 피나?
어, 멱다가 피나게 했다.
아니야, 나 방금 한 번 잘랐는데 무슨 벌써 피가 나.
멱다가 자르는데 피난다. 아빠 그냥 돈 줄게 샵을 가. <laughs>
<laughs> 우리 선에서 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야.
너 남자 손 처음 만져보지?
응?
신기하지?
그런 거였어, 언니?
응?
맞다, 언니 모쏠이었지. 마법사?
다시 말해봐.
마법사?
다음 연도에 호그와트 가잖아. 볼드모트가 되어서 돌아올게.
딱 세 번 만에 바르던데.
자격증이 없어서.
이것도 바르자.
아,
왜?
아니, 손님이 해달라는 대로 해줘요.
안 돼요.
<laughs>
그런 거 없어요. 됐어요.
여기다가 투명 또 발라야지.
투명 없어요.
없어요.
반짝이 발라드려요?
됐어?
<laughs> 검정색 어때?
<laughs> 바로 거부.
검정색 하나 하나 검정색 바르자.
제품도 제대로 하나도 안 값지고 뭐래 하기는.
어? 일로 와봐.
아,
하나만. 아! 아 빨리! 어차피 때 끼잖아. 때 가리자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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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카만 거.
그러니까 때, 때 가리자.
어차피 떼끼잖아는 뭐야.
<laughs> 어차피 때 끼니까 때 가릴 겸.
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
색깔이 영 마음에 안 드네.
아빠 이것도 이것도 한번 발라보자.
그래, 색상 다 발라봐라 그냥.
<laughs> 이거 이거 투명 반짝이.
제일 예쁘지 않아?
음, 제일 예쁘네.
여기 여기 여기.
마음에 들었어, 마음에 들었어.
마음에 들었어, 마음에 들었어.
<laughs>
<laughs> 어, 근데 투명 바르니까 손 되게 예뻐 보이는데?
그치? 반짝반짝.
몇 가지 해줘.
아니야.
몇 다시? 몇 한 번 더?
아니. 아니.
끝! 완성! 자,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라준 이 매니큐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완벽해, 완벽해. 아주 그냥 완벽해. 너무 이뻐. 응.
이쁘면 가져.
그럼 잘라줘.
네?
<laughs> 잘라줘. 다음 달에 또 머리 염색이랑 매니큐어 또 해줄게.
아이, 그건 사양할게.
마사지도 또 해줄게.
<laughs> 그냥 money money money죠.
<laughs> 대답 안 해.
그냥 다 필요 없죠.
우리 다음에 그거 한번 해볼래?
뭐?
아빠 회춘시키기.
야, 당분간 나 지방 갔다 올게.
옷도, <laughs> 옷도 젊게 입히고.
아니야, 나 당분간 출장이다.
그러니까. 왜, 왜?
<laughs> 안녕.
아야.